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자주 찾는 곳에 왔어요. 오늘 온 이유가 어, 스타렉스 전용 후방 텐트를 하나 샀는데요. 이거 사용 좀 해보고, 그리고 소개도 해드리고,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조개구이를 먹었잖아요. 막걸리에 조개구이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가지고 오늘은 장어구이에 막걸리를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이 타프 찢어 가지고 어, 만든 건데요. 이게 어, 자전거 탈 때 옷 갈아입고 하는 용도로다가 만들었다가 가끔씩 이제 오면은 여기서 이제 어, 숯불 피워 가지고 안에서 조개구이도 먹고 그랬는데요. 음, 너무 춥고 그래 가지고 불편해요. 그래서 이번에 어, 스타렉스 전용 후방 텐트를 샀어요. 제가 이런 제품 리뷰 같은 거 잘 못해요. 지금 어, 설치되어 있는 거 이거는 이제 버릴 거고요. 이거 버리고 새로 산 걸로 다시 장착을 해 볼게요. 제가 이번에 산 텐트인데요. 이렇게 뭐 상품명도 없어요. 그냥 트렁크 모기장 도킹 텐트 이렇게 써 있고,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스타렉스 트렁크 문에 걸쳐서 설치를 하는 거라서 따로 뭐 폴대 같은 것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이불처럼 둘둘둘 말려 가지고 포장만 돼 있어요. 구성을 보니까 이게 이제 바닥, 바닥도 깔 수 있고 뭐 이너 텐트 비슷한 뭐 모기장이에요. 그래서 지-, 저는 이 모기장을 치진 않을 거고, 일단 바닥이 쉘터처럼 좀 뚫려 있어야 되니까 요거는 이제 모기장 바깥에 치는, 어, 플라이거든요. 저는 요 플라이만 치고, 그 다음에 요 팩 하고, 요거는 이제 앞쪽에 타프처럼 이렇게 칠 수 있는 요런 폴대 있고요. 뭐 치는 거는 어차피 트렁크 문에 걸치기만 하는 거라서 뭐 지금 처음 하는 거니까 뭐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은 거의 오 분 안쪽에 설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좀 어설픈데요. 지금 일단 한쪽 귀퉁이를 자석으로다가 이렇게 텐트 끝을 좀 붙여놨고, 이 반대쪽에도 이렇게 자석으로 텐트 끝을 붙여놨어요. 이 상태에서 한번 열어볼게요. 열면 어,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텐트 치고 이런 걸 잘 못해서 좀 뭐가 어설픈 것 같아요. 지금 텐션도 약하고. 오늘은 첫, 첫날이니까 대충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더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플라이 천막만 칠 수 있는 줄 알았더니 안에 모기장을 쳐야 돼요. 그래서 모기장 먼저 치고 고정한 다음에 이렇게 플라이는 찍찍이로다가 벨크로다가 붙이게끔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따로 플라이만 못 칠 것 같아요.
저녁 먹고 설거지 다 해놨고요. 어, 불멍 좀 하다가 유튜브 편집 좀 하고 오늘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